안녕하세요. 이 영상에서 새로운 보너스, 로이엘 콜즈 보너스를 소개합니다. 이 보너스는 에너지 섹션에서 볼 수 있고 로이엘 콜즈 카드에 표시됩니다. 이 보너스는 무엇일까요? 간단히 말해 에너지를 USDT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. 즉시 변환됩니다. 변환은 어떻게 진행될까요? 보너스에 에너지를 할당하면 우측 패널에서 조정 가능합니다. 버튼으로도 쉽게 할당할 수 있고 해제도 가능합니다. 이제 보너스 작동 방식을 보겠습니다. 에너지를 신중히 할당하면 모든 에너지가 즉시 프로그램에 참여합니다. 그리고 거래가 성사되면 당신의 네트워크 안에서 그 거래 금액의 5%가 자동으로 분배됩니다. 활성 참여자 전원에게 에너지를 할당한 사람들입니다. 이 특정 보너스 참가자에게 지급됩니다. 분배는 순차적으로 이루어집니다. 맨 아래부터 시작합니다. 즉, 가장 하위 유저가 5%를 먼저 받고 그 에너지가 0이 될 때까지 계속됩니다. 0이 되면 참여가 종료됩니다. 더 이상 보너스를 받을 수 없습니다. Lifetime USDT 수익이란 보너스를 통해 누적된 USDT 총액입니다. 예를 들어 내가 7,999 에너지를 할당하면 끝날 때 모두 변환되면 총 3,599 USDT를 받습니다. 동시에 에너지 잔액은 0이 됩니다. 이것이 보너스의 핵심입니다. 따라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더 많은 정보는 플랫폼에서 확인하세요. 곧 다시 만나요.